어, 야, 가만히 있어볼까? 저 물 좀 가지고 올게요. 저 좀 지켜봐주세요. 안녕, 나 혜안이야. 오늘 해볼 것은 뱀파이어 서바이버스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네, 저번에 깨고 나니까 새벽 네 시였던 그 중독성 쩌는 뱀파이어 서바이버 게임을 한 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예, 저번에 깼던 게 숲map이었는데 시시했어요. 그래서 이번엔 두 번째인 도서관 맵을 깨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깰게요. Let's get go. 어, 시작하기 전에 이 새로운 친구를 제가 얻었습니다. 이름은 몰탁시오. 자, 바로 한번 가볼게요. 음, 이거네. In Late Library. 편집의 해석은요? That's right. Thank you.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얘는 뼈다귀를 날리네요? 아, 근데 너무 별론데? 모아이 석상이 따라, 따라오고 있어요? 아, 맵이 그렇게 크진 않네. 아, 안 가지는구나. 오, 이거 뭐야? 오! 오, 요이씨. 여기서는 이제 내가 저번에 뭐뭐 했어? 칼이랑 부메랑이랑 마늘인가 업그레이드 했었나? 어, 그렇게 했었는데 이번엔 한번 도끼! 도끼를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동네 한 바퀴 하면 되는 거네, 얘네는. 동네 한 바퀴. 와, 야, 잠깐만. 오. 오오오오오. 어, 비켜, 비켜, 비켜. 어, 비켜, 비켜, 비켜. 어, 초반엔 너무 쉽죠? 계속 돌아주면서 무빙을 쳐주는 겁니다. 돌면서 이렇게 제가 이제 수확했던 것들, 농사 지어놨던 거 하나씩 먹어주고. 어, 막혔네요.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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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거미 뭐야? 거미가 아니라 메두사네? 아, 브로콜리. 어, 야, 피해, 피해, 피해. 아, 저 브로콜리 싫어요. 아니죠, 여러분들. 브로콜리 먹어야 됩니다. 언제까지 반찬 투정할 거야? 자, 아 해보세요. 아, 이 친구들 아 하고 있는 거 봐. 자, 초반에는 사실 깬다기보다는 어떤 느낌인지 시행착오 이런 느낌이라 가볍게. 어, 본! 본이 이건가 봐. 어, 기본 공격인가 봐. 본보기가 되어주. 어, 나왔다. 미라 나왔죠, 미라. 이제 뻔합니다. 어, 미라가 이제 처음부터 나와버려. 자, 그럼 파이어 완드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거거든요. 자, 이거를 미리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 파이어 완드랑 도끼 위주로 한번 가보자고. 어, 그리고 저번에 마늘 너무 많이 먹었어. 마늘 냄새 너무나. 이거 뽀뽀 못해요 이러면. 예? 마늘 안 먹어도 뽀뽀 못한다고 해요? <laughs> 어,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따라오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뭐 썩 나쁘진 않네요. 야, 쉽다, 쉬워. 지금까지 일단 쉬워요. 나 이거 처음부터 깨버리면 어떡하죠, 편집자님? 어, 이거, 이 반지는 무조건 해줘야 돼. 이 반지가 뭐냐면은 투사체를 하나씩 더 얻게 해줘요. 어, 일단은 이거를 먹는 게 제일 중요하고, 이거는 나오면은 꼭 드시길 바랍니다. 오, 난 이게 더 쉬운데? 순map보다? 굉장히 순조롭습니다. 비켜, 비켜, 비켜. 오케이. 오, 이게 뭐야? 펜타그램? 어, 나 인스타그램은 아는데? Erase everything in sight. 다 지워버린대. 모든 것을. In sight. 이거 한번 해봐? 나머지는 사실 크게 지금 필요 없거든요. 한번 해보자. 오! 아! 와, 다 지워버리네. 마법진처럼. 개꿀인데? 어, 비켜. 응, 비켜.
어, 저 먹어야 돼. 이쪽으로 해서, 아하이, 저 상자 먹어야 되는데. 자, 일로와. 다 모여봐. 애들 뭉치게 만들어서 아래로 돌아가서 먹을 생각입니다. 뚫어! 아! 그렇지, 먹어, 먹어, 먹어. 자, 세 개! 요스! 뚱뚱뚱. 응, 비켜, 응, 비켜, 응, 비켜, 오, 응, 비켜. 어, 피가 없다. 어, 너무 많은데? 일단 위쪽을 뚫어내자. 아니야, 아니야. <laughs> 못 뚫겠다. 어, 잠깐만. 어, 몰린다, 몰린다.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몰리면 안 돼, 몰리면 안 돼. 몰리! 어, 자고 있던 몰리가 쳐다보네. 아, 비켜줘, 비켜줘. 오케이, 다 먹자, 다 먹자. 어, 눈은 편하다. 초록색밖에 없어가지고. 어, 잠깐만. 어, 메두사 대가리. 와. 어, 어, 아야야야야야야. 어, 안 아픈데? 야, 비켜, 비켜. 야, 니네 형 데려와. 얘들아. 아니, 너네 아직 안 돼. 근데 이거 제가 궁금한 게, 이거 다른 패시브가 안 나오는 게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거 이 도끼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촌놈같이 생긴 거 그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네요. 한 이제 십사 분쯤에 한번 뭐가 나올 텐데. 얘네 좀 정리하죠, 잔챙이들. 오케이. 어, 본! 좋아, 본 업그레이드 다 했다. 와, 뼈 개사기야. 와, 뼈 튼튼한 거 봐. 곰국이야 이거 지금. 와, 좋아 좋아. 야, 착한 박쥐 나왔다. 착한 박쥐. 오케이, 먹어줘. 자, 세 개 가보자. 요스! 뚱뚱뚱. 요스! 비키시고 비키시고. 비켜 비켜. 어, 야, 가만히 있어볼까? 저 물 좀 가지고 올게요. 저 좀 지켜봐주세요. <laughs> 야, 뭐야. <laughs> 야, 이거 너무 편하잖아. <laughs> 야, 이거 날, 날로 먹는데? 자, 그럼 뼈 업그레이드 가보자. 자, 무적뼈! 아, 아, 아니, 이거 너무 사기인데. 물 좀 마실게. 예. 야! 야, 비켜, 비켜. 오야, 어, 오! 오! 와, 까불다 죽을 뻔했네, 진짜. 아니, 까불지 마. 어, 얘네 세다, 세다. 어, 어, 야! 어, 어, 쾌감. 어, 죄송합니다. 쾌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근데 저 인스타그램으로 다 죽이면은 보석을 안 주는데? 좋은 건가 싶기도 하고. 어, 여기 있다. 보스 잡아, 보스 형 잡아. 아니, 잠깐만. 아니, 저거 인스타그램으로 잡으니까 <laughs> 저렇게 잡으면 안 되는데? 아니, 그럼 상자가 안 나오는데? 아, 이거 별론데? 오케이. 어, 일단은 피업하고. 오케이, 풀피 됐고. 야, 뚫어내, 뚫어내. 지지마, 지지마. 보스 안 나오나? 이거 뼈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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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별로야. 아니, 이거 별로야. <laughs> 보석도 안 줘, 이렇게 없애버리면. 야, 너네 큰형님 어디 갔냐, 얘들아? 어, 왔다.
안녕하세요.
와, 뭐야, 도마뱀이다. 야, 빨리 죽여. 펜타그램 나오기 전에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이세요. 오케이, 됐다, 됐다. 자, 이제 뼈 업그레이드 주겠죠? 어, 어! 아, 뼈 아니고 이거 파이어 윈드인데?
자, 일단 fire wand. 와, meteor. 와! 와, 지린다. 이거 생각보다 금방 깨겠는데? 잠깐만, <laughs> 그치? 어, 진짜 깰 것 같은데 한 번에. 어, 이게 아닌데. 어. <laughs> 이거 안, 나 왜 움직이지? <laughs> 야, 이게 게임이야. 이게 게임이고 이게 알피지지. 오야, 오야, 이제 좀 빡센데, 빡센데, 빡센데? 어, 뚫어내, 뚫어내. 와! 와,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 아, 좋네. 아, 어. <laughs> 아, 취소할게요. 아, 좋네. 이럴 땐 좋네. 아, 오케이. 오! 도와줘. 야, 너무 많이 나와. 오, 여기 막아줬다. 오케이, 여기 좋다. 어, 여기 좋은데? 좋아. 여기 지금 애들 못 오게 막아. 지형지물을 이용하는 거야. 야야야야. 야, 오케이. 와, pentagram 좋네. 야, 이거지. 이제 좀 빡세다. 이제 좀 빡세. 잠깐만, 잠깐만. 와, 많이 빡세, 많이 빡세. 좋았어. 이제 부메랑 업그레이드. 부메랑 주세요, 부메랑. 요시! 헤븐 소드, 무거운 검. 근데 이제 업그레이드 할 무기가 없어. 이걸로 가야 돼. 이제 레벨은 의미 없어. 이제 버티기만 하면 되거든요? 어, 이러고 자, 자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야야야, 더 센 애 없어? 없니 얘들아? 어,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오오오오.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마지막 일 분! 어, 버텨! 야, 버텨, 그렇지. 와, pentagram, 와! 오야, 좀 빡센데? 야, <laughs> 이제 미쳤는데? 야, 빡세다. 와, 와! 도와줘! 와, 설마 죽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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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삼십 초만! 제발! 아, 이번에 얘로 해보자. 그렇지. 어, 하이퍼는 뭐야? 오십 골드 보너스 대 십 luck 보너스? 바로 해야지. 아, 야, 이속이 왜 이렇게 빨라? 아, 이게 하이퍼야? 아, 오케이. 그치, 이게 맞지. 이게 한국인은 이 속도가 맞죠, 사실.
뭐야, 갈리기 개사기구나. 갈릭으로 다 밀어버리면 되네. 자, 일자로 들어와. 일자로, 일자로 슥. <laughs> 그렇지.
비켜, 비켜, 비켜. 아! 와! 다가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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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오지마. 안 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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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비켜. 제발 비켜. 제발 여기서 치킨. 아! 와, 브로콜리 먹기 싫어. 와! 치킨, 나이스. 브로콜리 먹기 싫어요. 엄마 죄송해요. 브로콜리는 먹기 싫어요. 죄송해요. 엄마, 브로콜리 먹기 싫어요. 패시브 아이템 안 줘요. 아니, 패시브 아이템에 안 줘. 다른 거는 여러분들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니, 전판보다 왜 이렇게 어렵지? 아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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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것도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그걸 주더라고. 그래서 이번엔 좀 업그레이드하는 형식으로 가볼게요. 빠르게 렙업하자. 갈릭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자. 갈릭은 많이 먹었는데 업그레이드는 한 번도 된 적이 없거든요. 갈릭 디핑 소스가 되겠네요. 좋았어. 어? 이게 뭐야? 크림빵이야? Soul Eater? 아, 갈릭 업그레이드 된 거구나. 어떻게 돼? 와, 뭐야? 와, 미쳤다. 와, 무적 아니야 이거? 아, 이게 세졌다 적어졌다 하는가 봐. 야, 이게 이게 마늘의 무서움이야. 어, 일단 됐다. 일단 휘브는 업그레이드 됐어요. 어, 홀리 완드 됐다. 홀리 완드. 자, 이제 세 개째입니다. 이야. 오케이, 가보자. 나왔어, 나왔어. 폭탄, 성수 폭탄. 와, 폭탄 봐. 와, 개쎄. 와, 폭탄 개사기야. 나이스. 아, 징그럽다, 징그러워. 제발 안전지대 지켜줘. 제발 그만해. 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오케이, 피흡하면서, 피흡하면서, 피흡해, 피흡하면서, 피흡하면서. 비켜. 와, 여기까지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까지 아니야. 피흡할 수 있어. 피흡해, 피흡하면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잠깐만. 자, 자, Z moving 칠 거예요. Z moving. Z자로 왔다 갔다, 갈, 갈지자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와, 이거 큰일 났네. 어, 엄마 브로콜리 먹기 싫어. 제발 저기 촛대에서 fireball. 야, 다 죽어. 야, fireball이 안 먹어. 와, 잠깐만. 야, 뚫어, 뚫어. 제발 삼십 초. 야! 야! 빡세다. 아, 아, 왜 그래? 어, 지금 조합 너무 좋은데? 지금 무기조합 최상입니다 지금. 어, 떴다! 이거 바이블이랑 조합하는 거. 오케이, 드디어 떴다. 오, 피가, 어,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어, 이러면 안 돼요. 지금 조합 좋은데 이러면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나 울 것 같아요. 아, 뭔가 하나를 업그레이드 빨리 했었어야 되나? 아, 이게 다 가지고 가려니까 이게 두 마리 토끼 잡으려다가 이거 진짜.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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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오야, 오야. 야, 일로 와. 딱 돼. 딱 돼, 딱 돼. 그냥, 그냥. 휘, 휩 가야 돼. 휩 레벨업 빨리 해야 돼 지금. 휩 만렙이다. 오케이. 그럼 얘 잡으면 상자 나오겠죠? 그럼 휩 업그레이드 하면 돼요. 좋았어. 요시! 휩 업그레이드! 그렇지. 와, 미쳤다. 개 많아 지금. 상자 좀만 이따 먹을게요. 부메랑 좀 업그레이드 되고. 아껴, 아껴. 아끼면 또 안 돼. 제발 여기서 부메랑이 나와야 돼. 부메랑! 오케이! 좋았어. 이제 비켜, 비켜. 야, 비켜, 비켜. 야, 나와, 나와. 상자 먹어야 돼. 좋았어. 이제 여기서 웅원봉 소환! 요시! 너무 순조로워 지금. 내가 말하는 대로 다 되고 있어. 마늘 잡아. 자, 이제 갈릭 업그레이드 할게요. 오케이!
갈릭 소스 추가해 주세요. 유시! 자, 이제는 바이블 하면 돼요. 거의 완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피읍에다가 이제 원거리로 뼈다귀랑 응원봉 왔다 갔다 하면서 근거리는 이제 마늘이랑 바이블로 마무리. 이게 조합이지. 어, 비켜 비켜. 와, 지옥철 미쳤고. 와, 비키세요. 와, 오케이. 자, 비켜 비켜. 야, 꺼져 꺼져. 야, 빨리 이거 성당 가야 돼. 드디어 바이블 on. 그렇지. 와, 이거 뭐야? 이거 뭐 악마의 주문서야? 오, Unholy Vesper. 자, 소환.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어, 이거 안 없어지네? <laughs> 지렸는데? 네, 이제 업그레이드 할 거 다 했어요. 이제 passive 아이템만 하면 됩니다. 자, 이십오 분입니다. 절대 방어 뚫리면 안 됩니다. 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으, 그래서 깰 것 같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못 깰 것 같다. 그분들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버텨 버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와, 개빡세다. 버텨. 와, 브로콜리 먹기 싫어요. 와, 제발 버텨. 제발 버텨. 야, 일단 이거 뭐, 와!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깨냐? 자, 이쪽 지금 비었거든요. 이쪽으로 뚫, 뚫을게요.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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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얘들아, 하! 버텨. 제발! 십 초. 제발! 제발 오 초! 사 초! 이 사 초! <laughs> 자, 삼 초! 이 초! 와! 와! I did it. I can't find my pencil, but I did it. Holy fuck. I'm stage complete. You know what I'm saying? Woo! The fucking easy. 네, 오늘 이렇게 스테이지 투 라이브러리 맵도 가볍게 깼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Fucking easy. Know what I'm saying? I say we can do it. Yes, fucking easy. Thank you. 따봉 please. Bye bye.